제일 사분면을 지나지 않는 것을 찾아라 그래 했거든. 보기를 보여줄게. y는 x 마이너스 오. 결국 이거 뭐 몇 사분면 지나냐 지나지 않느냐, 이거 함수 문제는 x절편 y절편 찾아라 이 말이야. 어. 어. 마이너스 오. 날이 오늘 좀 추워져서 그런지 몸살이 오네. 그래, 이게 이게 마이너스 오. 그 다음에 y절편은 y절편 찾았잖아. 뭔 소리야. y절편 찾았고 x절편은 y에 영 넣으면 되니까 오. 일 사분면 지나네. 여기가 일 사분면이거든. 여기가 아니라 일 사분면, 이 사분면, 삼 사분면, 사 사분면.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. 그래서 이건 일 사분면 지나고 일 번은 이 번 y는 사분의 삼 엑스 플러스 일. 그려볼게. 어, y절편 일, x절편은 y에다가 영 넣으면 마이너스 사분의 삼 엑스는 일. 역수로 곱해주면 되겠다. 마이너스 곱해서. 그러면 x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. 여기쯤 되네. 마이너스 삼분의 사. 대충 그려도 돼. 어, 여기 일 사분면 지나네. 그래서 이 번까지도 지나고 지금 이 번까지 답이 안 나왔거든. 삼 번 볼게. 삼 번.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사. 여기 마이너스 사. y절편. x절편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사. 결판 났네. 일 사분면 안 지나지? 답은 삼 번이 되겠다. 사 번, 오 번은 안 할란다. 귀찮아서. 여기까지 하자.